기도 중에 본 환상, 천국은 혼자 가는 길. 흰 유람선을 타고 왔던 사람들이 물 위를 걸어 천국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물 위를 걷지 못한 사람들은 해변으로 헤엄쳐 왔습니다. 천국에서 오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그곳에 갈 사람들이 아니다. 너희들이 가야 할 곳은 따로 있다. 주님께서 가리키신 곳은 지옥으로 내려가는 동굴이었습니다. 우리가 왜 지옥으로 가야 합니까? 너희들은 내 뜻대로 하지 않았다. 너희들은 너희들의 열심으로 여기까지 왔다. 그 열심은 내가 준 것이 아니다. 너희들은 나를 신뢰하지 않았다. 자신의 경험을 믿고 지름길을 선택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사람의 도움을 의지했다. 천국은 혼자 가야 하는 길이다. 만약 나를 신뢰했다면 반드시 성령을 신뢰했을 것이고 그분의 도움만으로 충분히 천국에 이를 수 있었을 것이다. 너희들은 천국에 대한 소망은 있었다. 하지만 나를 믿지 않았고 너희들의 경험과 지식, 사람을 의지하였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발견한 진리에 만족하고 자신의 길에서 진리를 찾지 않았다. 천국에 오는 길이 믿음의 정도에 따라 어떤 이는 즐겁고 어떤 이에게는 힘들다. 나를 신뢰한다면 그 험준한 길도 기쁨과 평안으로 오게 되리라. 믿음으로 가는 길은 참 평안과 기쁨이 있다. 만약 그 길을 기쁨으로 오고 있지 않다면 너희들은 지옥에 떨어질 가능성이 많다. 천국에 이르는 길은 기쁨의 길이다. 힘들고 인내해야 할 일도 있으나 분명 즐거운 길이다. 너희는 그런 상태에 있지 않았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건너편 천국으로 떠나셨습니다. 세 사람은 자신들은 최선을 다했는데 왜 지옥으로 가야 하는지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체념한 듯 터벅터벅 동굴로 걸어갔습니다.